뜨거운 사랑 thirty-two count four 댄스입니다. 섹션 일 오른발 스타트, 오른쪽 hip roll, up down, up down, side behind, 오른쪽 사분의 일 턴 forward, 사분의 일 턴 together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왼쪽 hip roll, up, down, up, down, behind, 오른쪽 사분의 일 턴 forward, 오른쪽 사분의 일 턴 side, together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쪽 사분의 일 턴 K step, 오른쪽 forward diagonal step 터치, 왼쪽 back diagonal step 터치, 오른쪽 사분의 일 턴 back diagonal step 터치, 왼쪽 forward step flourish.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cross hold, back hold, V step, out, out, back, together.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All count 해보겠습니다. 열두 시 방향 one wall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시 방향 two wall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시 방향 three wall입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아홉 시 방향 사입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리고 파이브 wall, 식스 wall, 나인 wall, 텐 wall에서 easy 옵션이 있습니다. Hip roll 대신에 hip bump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브 wall 해보겠습니다. 여기 파이브 wall에서 rolling 대신에 hip bump을 해주시면 됩니다. Hip bump, hip bump, hip bump, hip bump, side, behind, 오른쪽 사분의 일 forward, 사분의 일 together touch. 왼쪽도 마찬가지로 hip bump, hip bump, hip bump, hip bump. Behind, 오른쪽 사분의 일 forward, 사분의 일 side, together touch. 이렇게 hip roll 대신에 hip bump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